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돋보기 성경을 통해서 출애굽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공부하려고 합니다. 또 이곳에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을 이 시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모세의 소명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일 장과 삼 장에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일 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자, 애굽으로 칠십 명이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이백만 명 이상이 되어 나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감독들을 그들 위해 세우고 무거운 짐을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 무거운 짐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괴롭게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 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장시키는데 바로의 왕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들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때 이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건짐을 받는데요. 이 모세는 하나님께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세를 통해서 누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 장은 어떤 내용입니까? 모세를 건져주시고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내용이 출애굽기 삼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자, 바로의 압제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언제 고통당합니까? 원죄 가운데 고통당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와 같은 사탄 밑에서 열심히 비돔과 라암셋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럼 이 모세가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도 먼저 자신이 구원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 줍니다. 그러면 모세처럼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목사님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고 난 다음에 성도들을 구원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지 못했는데 어떻게 성도들을 구원할 수 있고, 내가 구원받지 못했는데 어떻게 내 가정을 구원시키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먼저 구원시키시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 모세에게 소명을 주십니다. 거듭났고 구원받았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나를 먼저 구원시켜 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다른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나를 부르신 겁니다. 그러면 내가 교회에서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성도로 섬기라고 부름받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일 장과 이 장과 삼 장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자, 우리가 일, 이, 삼 장을 구속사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원문을 통해서 또 원문 속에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 장에 라암셋을 졌다고 했습니다. 자, 이게 라메세스인데요. 태양의 신을 건축했다, 이런 뜻이에요. 애굽에 있을 때는 태양의 신을 숭배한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원죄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탄을 섬기게 되는 겁니다. 구원받지 못한 백성은 아무리 거룩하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인간을 섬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탄을 숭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이것을 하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나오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한 구원자를 세우신다라는 겁니다. 그 구원자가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물에서 건져내 주셔서 구원시켜 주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 주시는 역할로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자, 이 모세라고 하는 단어가 마샤라고 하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항상 히브리어는 명사든 형용사든 동사에서 왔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요 마샤라는 단어가 끌어내다, 건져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끌어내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왜 부르셨을까요? 왜 모세라고 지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고통 가운데서 끌어내고 건져내라는 뜻입니다. 그럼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속에 이미 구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예슈아예요. 이 예슈아는 구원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죄 가운데 애굽과 같은 곳에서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원죄에서 구원시켜 주시고 끌어내 주실 분으로 이미 하나님께서 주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모세를 구원시켜 주셨으니까 이제 소명을 주시는데 떨기나무에서 소명을 주고 있습니다. 자, 소명을 줬다라는 건 직분을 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 가운데에서 건져내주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구원자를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떨기나무 세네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요, 찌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찌르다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자, 그러면 이 떨기나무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상징해 주는 것이 바로 떨기나무입니다. 이곳에 주님이 고통당하셨고 여기 불이 임했는데 이 불은 성령의 불을 또 상징해 줄 수가 있겠죠. 꺼지지 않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이 떨기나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소명을 받고 원죄 가운데 있는 내 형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내야 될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교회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찔림을 깨닫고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소명받고 저 세상에서 아직 원죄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나를 먼저 거듭나게 하시고 불러주시는 겁니다. 현재 내가 거듭나지 못했다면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떨기나무에 그 찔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고 믿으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많은 목사들이 있는데 나를 왜 부르셨는가? 많은 장로와 권사와 집사와 성도가 있는데 왜 나를 굳이 부르셨는가? 부르신 목적은 내 백성을 구원하라는 겁니다. 내 백성을 불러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고 저 세상으로 가서 세상 끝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부름받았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을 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